성공하지 못한 것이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으신다는 것은 아니죠. 육상 패럴림픽 선수 스테프 리드. 스테프 리드는 5개의 세계 기록 보유자이며 멀리뛰기 세계 챔피언으로 현재는 도쿄 패럴림픽에 참가하고 있다. 그녀는 보트 사고 후 오른발을 절단해야 했다. 뉴질랜드에서 태어난 이 영국 선수는 때때로 미국식 억양을 보이기도 하는데 캐나다인 남편이자 패럴림픽 동료인 브렌트 라카토스와 3년 동안 댈러스에서 살았기 때문이다. 생화학을 전공하고 있는 스테프 리드는 육상 외에도 방송인, 배우, 모델로 활동하고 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열정적인 운동선수였다. 그녀는 이미 국제적인 수준으로 럭비를 할 생각을 하고 있었다. 캐나다에서 휴가를 보내던 중 보트 사고로 그녀의 계획은 물거품이 되었다. 15세 때 그녀는 배의 프로펠러로 심각한 부상을 입고 오른발을 절단해야 했다. 우리는 주말 대부분을 tubing이라고 하는 재미있는 활동을 하며 보냈죠. 고무호스를 모터보트 선미에 연결하고 그 끝에는 튜브를 달아서 타면 호스가 튜브를 끌어당기고 탄 사람은 물 위를 나르게 되는 거예요. 때때로 탄 사람이 아래로 떨어지기도 하지만 보트가 되돌아오고 다시 탈 수 있어요. 위기의 순간. 저희는 월요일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타기로 결정했어요. 그리고 늘 그랬듯이 저는 또 한 번 물속으로 떨어졌고요. 저는 보트가 저를 데리러 오길 기다렸어요. 그런데 무언가가 잘못되었다는 걸 알게 되었죠. 보트가 너무 빨리 저에게 달려오는 거예요. 운전기사가 저를 보지 못했던 거죠. 그녀는 생존 모드에 돌입했다. 저는 어떻게든 프로펠러를 피해야 한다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그렇지 않으면 죽게 되니까요. 저는 수영을 잘했지만 양쪽 어느 방향으로든 수영을 할 시간이 충분하지 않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최선의 선택은 잠수를 하는 것이라 생각했죠. 저는 잠수를 해서 내려가려고 했지만 구명조끼를 입고 있다는 걸 까맣게 잊고 있었고 잠수를 할 수 없었어요. 이 시점에서는 더 이상 시간이 없었어요. 배에 치이다. 그녀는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이 당황하며 몹시 걱정스러워 보였던 것을 기억한다.
저는 여러분, 저는 괜찮아요. 와우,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저희 부모님께는 말씀드리지 말기로 해요. 라고 말했어요. 그런 다음 제 상태가 좋지 않다는 깨달음이 밀려왔지만 왜 그런지는 알 수 없었어요. 저는 제 몸을 살펴보려고 손을 뻗었어요. 그리고는 허리에 크게 찢어진 상처가 있는 것을 알아차렸죠. 저는 진짜로 제가 두동강이 난 줄 알았어요. 정말 충격을 받은 순간이었죠. 무서웠다. 그룹은 멀리 외딴 곳에 있었고 스태프는 피를 많이 흘리고 있었다. 그 순간 내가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인생을 잘 다스리지 못했다는 깊은 느낌을 받았죠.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저는 좋은 학생이었고 학교에서 친구도 많았죠. 하지만 저는 하나님이 제 삶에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께 물어본 적이 없었어요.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았고 존경하지도 않았죠. 저는 하나님이 매일 제게 베푸신 은혜에 대해 크게 감사하며 살아본 적도 없었어요. 그건 큰 충격이었죠. 왜냐하면 제가 만약 죽게 되면 저기요, 하나님 저예요 라고 말할 때 나는 너를 모른다 라고 말씀하시게 될 그런 사람들 중에 제가 속할 수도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에요. 정말 끔찍했어요. 그리고 구급차 안에서 처음으로 저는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요. 그건 사고였어요. 그녀는 수술을 받았고 척추는 손상되지 않았다. 저는 상태가 좋았어요. 그렇지만 저는 불행히도 의료진이 제 오른쪽 다리 전체를 살릴 수 없었고 발을 절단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저는 완전히 무너졌어요. 스포츠는 제 꿈이었어요. 그걸 위해 살아왔죠. 그것은 저의 삶이었어요. 왜 하나님은 나를 구해주시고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것을 빼앗는 것일까요? 그녀에게 운전기사를 용서하는 일은 쉬웠다. 그것은 사고였어요. 용서가 쉬웠던 것은 저보다는 하나님과 더 관련이 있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그 일은 여러 면에서 운전기사에게 더 힘든 일이었어요. 그 또한 극복해야 할 많은 어려운 감정들을 갖고 있었고 아마 저만큼 많은 지원과 보살핌을 받지 못했을 거예요.
하나님은 선하시다. 하나님은 그녀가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다고 믿었던 많은 것을 바꾸셨다고 스테프 리드는 설명한다. 제일 먼저는 하나님에 대한 아이 같은 생각을 버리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기도하면 기도한 그대로 들어주신다는 것과 같은 것이죠. 하나님은 야생이시고 길들일 수 없지만 선하시다는 것을 저는 이해해야만 했어요. 저는 하나님을 통제할 수 없죠. 하나님과 이야기할 수 있고 하나님은 항상 저와 함께 계시겠지만 그분은 항상 비밀에 싸여 계신 분이죠. 그리고 그것 또한 그대로가 좋아요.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 또한 결코 어려움을 겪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니라고 말한다. 사고 후 5년 동안 그녀는 기독교 신앙에 대해 탐색했다. 저는 제 방에서 저를 감싸는 평화를 느꼈어요. 성령에 대해 더 많이 배웠고 하나님께 주의를 기울였죠. 자신의 모습을 받아들이는 싸움. 가장 어려웠던 일은 거울을 보는 일이었다. 제가 이런 모습을 받아들이기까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의족을 즉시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 상처가 아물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처음엔 목발을 짚고 돌아다녔죠. 그녀는 정형외과 의사를 처음 만났을 때 사람들이 저를 쳐다보지 않을 수 있도록 스티로폼 발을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라고 물었다. 당연히 할 수 없었다. 이제 그녀는 학교에서 연설할 때 너는 계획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해 주길 원하는 교장 선생님과 종종 토론을 벌인다. 스태프는 그 제안에 따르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저는 그것을 이해할 수 없어요. 정말 가혹하게 들리겠지만 이것이 현실이에요. 우리 모두는 특정한 환경에 살고 있고 이 환경을 존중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두셨으며 우리에겐 특정한 능력과 특정한 한계가 있다는 걸 받아들이는 게 중요해요. 컴백. 이전에 그녀는 패럴림픽 스포츠에 대해 잘 알지 못했다. 대학에 갔을 때 같은 기숙사에 육상을 하는 여자애가 있었어요. 그녀는 허들 스프린트였어요. 저는 이 환상적인 런닝화를 알게 됐고 하나를 구입해서 대학팀과 함께 훈련을 시작했죠. 그녀는 자신이 그것을 매우 잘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녀는 계속 훈련했고 발전했다. 2006년에는 많은 사람들이 아직 패럴림픽이 무엇인지 몰랐다.
제가 시작했을 때 저는 항상 하나님 이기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그게 저의 기도였죠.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잠시만요. 만약 모두가 스타트라인에서 이렇게 기도한다면? 그리고 모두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떻게 하죠? 큰 질문, 깊은 깨달음. 이러한 성찰 속에서 그녀는 또 다른 질문을 던졌다. 그리고 하나님이 결과를 이미 알고 계시다면? 그리고 하나님이 통제하고 계시다면? 어쨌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을 택하시지 않겠어요? 그렇다면 왜 힘들게 훈련을 해야 할까요? 대체 저의 노력은 무엇에 기인한 걸까요? 이것은 스태프가 성공하지 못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녀를 사랑하지 않는다거나 그녀가 무언가를 잘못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된 정말 복잡한 과정이었다. 저는 무엇을 하든 항상 최선을 다하는 것이 저의 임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저는 하나님 앞에 앉아서 그저 제가 할 수 있었던 모든 것을 행했다고 말할 수 있어야 해요. 그리고 그 이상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죠. 보장된 것은 없지만 하나님은 항상 거기 계신다. 우리는 자기 자신이 결과를 보장할 수 없는 세상 속에 살고 있다고 스테프리드는 말한다. 아마도 저는 도쿄 패럴림픽 이전 몇 년 동안 엄청나게 열심히 준비를 했겠죠. 그런데 배가 아파서 잠에서 깼고 이날 경기에 참석할 수 없었다고 해봐요. 이 일이 하나님에 대해 무엇을 말하며 나는 어떻게 행동하게 될까요? 제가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하게 될까요? 스테프리드는 계속해서 말한다. 저는 하나님이 저를 다시 스포츠의 길로 가게 하신 이유는 무엇보다 이것이 제가 들어야 할 몇 가지 교훈을 가르치시기에 가장 좋은 길이고 또 제가 갖고 있는 문제들을 다룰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임을 아셨기 때문이라고 믿어요. 실패와 같은 문제들이죠. 스포츠에서는 항상 실패를 하잖아요. 때때로 저는 하나님이 치료를 시작하셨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말이죠. 저 아이가 항상 목표를 이루지 못하더라도 나에게는 상관없다는 걸 알 수 있도록 예방주사를 놓아 면역력을 주어야겠다. 왜냐하면 실패는 성장하는 법을 배우는 훌륭한 도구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스포츠는 영원히 지속되지 않아요. 저는 때때로 하나님, 저를 위해 준비하신 다음 것은 무엇인가요? 라는 생각을 해요. 이것은 확실히 준비의 단계였어요. 무엇을 위한 준비인지는 정확하게 알지 못해요. 하지만 흥미진진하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